오늘 면접이 있어가지고, 아, 왜, 왜 제 옆에 썰.
달라지면 아무도 못 깨닫나요.
오늘 면접이 있어가지고 사실 좀 주말에도 약간, 어, 주말에도 방송을 좀 하기보다는, 예, 좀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크게 준비하진 않았지만은, 아이고. 님들 면접 보신 적 있으셈? 제가 오늘 면접을 봤는데, 아, 탈락이요?
탈락.
아, 아니지. 내가 또 면접하면은 한 면접 하죠. 또 가가지고
면접 볼 때 슈마메 잘한다고 하면 합격시켜줌.
제가 차마 오늘 그 뭐냐 취미가 뭐냐고 하, 하길래 아씨 슈마메 한다고 할까 막 진짜 지금 그 순간에 진짜 고민이 굉장히 많았지만 차마 그, 그 얘기는 못했습니다. 요즘 하는 컴퓨터 게임이 있습니까? 아씨 요즘엔 뭐 하나요? 아, 마리오 한다고 할까? 근데 아씨 마리오 한다고 하면 뭐라고 볼까? 이 새끼는 씨, 이 새끼는 나이가 몇 갠데 씨 아직까지 마리오를 하고 있어? 근데 막상 또 마리오 이거 슈마메 패드 쥐어주면은 그분도 아마 아이씨 겁나 어려운 게임이네, 애들용 게임이 아니구만.
탈락입니다.
아, 아 그쵸, 탈락할 것 같아가지고 애들용 게임이 아니, 아니구만 하면서 어, 막 될 것 같아서 어쨌든 어쨌든 면접을 좀 보고는 왔습니다.
마리오 다섯 살도 즐길 수 있는 유아용 게임이 맞다.
아, 다섯 살도 즐길 수 있지만 어, 어, 즐길 수는 있겠죠. 즐길 수는 있지만 깰 수는 없다. 서른다섯 살도 즐길 수는 있지만 깰 수는 없다. 아, 이거
마리오 시리즈 전체 이용가잖아.
어, 운전면허증처럼 해가지고 그 여권 마냥 사진 찍고 해가지고 마리오 라이센스 해서 그런 거 이제 발급을 해야 돼, 닌텐도에서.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그러면 이제 의상 대다수가 사라지겠죠.
아,
전투명 블록도 안 쓰고 기본 점프만 쓰고 가시나 위험한 건 넣지도 않은 착한 에즈 맵 제작자 인정합니까?
대다수가 아니요, 아니요, 안 돼요. 애소님은 조금 그 뭐랄까 전체 이용가인데 그 애소님의 맵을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 전체 대상이 아닙니다. 그 약간 뭐랄까 영 점 영 점 영영 그, 그 시기 때문에 이제 의상 대다수가 사라진다고요?
그래서 꽃이 있잖아요.
의상 대다수가 사라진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꽃은 먹으라고 있는 건데.
아, 꽃은 먹으라고 있는 거죠. 그쵸. 근데 그 먹, 먹으면 깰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 아씨. 아, 맞다. 여기. 그 꽃을 먹으면은 내가 깰 수가 없다는 게 그게 문제.
잔디를 밟지 마세요. 공익광고위원회.
잔디를 밟지 마세요. 아, 그런 건 괜찮네. 음, 뭐냐.
코스 전문가 위상균.
공익광고위원회에서 이렇게 좀 후원받고 약간 국가정책 차원상에서 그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뭐랄까 마리오 그 뭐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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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버섯 시리즈 같은 걸로 해가지고 그 독버섯 시리즈 같은 거 해서 그거를 독버섯을 적용을 한 다음에 코로나십구 조심 막 이런 거 만들으셔도 되겠네. 꽃 대신에 그런 걸로 해가지고 이번에 이제 공익 광고도 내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아! 아! 코로나, 코로나 십구 맵.
우리나라 전세계적으로 유명해졌다면서요.
어떤 것 때문에 유명해졌나요?
한국인 입국 금지.
한국이 입국 금지라고요? 진짜로? 제가 요즘에 지금 뉴스 많이 안 봐가지고 일단 코로나 뭐, 뭐 백 명 단위로 늘어나는 거는 하루 다, 하루가 다르게 백 명 단위로 늘어나는 거는 진짜 좀 많이 그러네요. 마스크는 이제 한 오천 원대 됐다면서요? 마스크 오천 원대 되고.
중국에서도 키키읒 한국인 안 받는다고 키키키.
아, 진짜요? 오천 원대 되고 마트에서 그 식료품 같은 거 다 지금 막 그 막 동나고 약간 좀 그 가끔 그 북한이 미사일 쏠 때 마냥 그때 미사일 쏜다고 막 하면은 막 식료품 같은 거 동나고 하잖아요.
키 스위치를 누르지 않고 클리어 같은 거 만들어줘라.
그런 것 마냥 지금도 엄청 좀 걱정이 많이 되기는 해요. 오늘 면접 보러 간 것도 이제 거기 사장님하고 면접을 봤는데, 어, 그러니까 오늘 이제 그 뭐냐, 뭐냐, 고객사를 가야 된대요, 사장님이. 근데 제가 면접을 한 네 시쯤에 봤는데, 그러니까 좀 약간 늦잖아요? 근데 서울에서 봤는데,
합격 안 시켜줄 거 같으면 기침한다고 하죠.
그 서울에서 봤는데, 뭐랄까, 그, 그, 그 면접을 네 시쯤에 이제 지금 그거를 가야 된대요, 거기 고객사를. 근데 어디냐, 어딘데, 어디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대구 경북 지역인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아, 그 지금 제가 이거를 가라고 하고 이제 거기 이제 고객사에서는 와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당신이 사장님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이씨, <laughs> 이거를 물어보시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자, 이제 면접장에서 이게 사장님이 물어봤어.
출근할 때 마스크 끼실 건가요?
아, 출근할 때 마스크 무조건 끼죠. 예. 일단 무조건 끼고 다니는데 이거를 일단 물어봤어요. 예, 여러분들의 대답, 제 대답은 어땠을 것 같나요?
내가 사장이면 회사 팔고 집에 처박혀서 게임한다고.
여러분들의 아니 <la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그렇게 하면 떨어지죠. 아, 이 새끼 뭐 회사 나올 생각이 없구만 하면서,
키키딱 솔직하다 인정.
아, 너무 솔직하면 안 되지. 아! 아! 아!
회사 들어가는 이유도.
아! 아, 저기서 대포 해가지고 밟고 톡톡 해가지고 간 거구나. 어, 그 친구가 이제 처음에, 어, 하, 처음에 이제 회사 면접을 딱 했을, 면접했을 때 그쪽에서 막 이러이러한 거 할 수 있냐고 물어봤대요.
거짓은 없는 애손님님. 리스트.
그래서 그거를 딱 듣고, 어, 제가 그런 일을 하려고 대학교, 사 년제 대학교 나오지 않았습니다. 딱 그렇게 당당하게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떨어졌죠. 근데 거, 거기에 대해서 후회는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굉장히 약간 좀 그런 약간 어처구니 없는 질문들을 할 때들이 좀 있어가지고, 아, 막 약간 자존심 상하는? 어, 그런 거는 좀 지양을 했으면 좋겠어. 회사들도 그런 식으로 막 지원자들을 엿먹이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일 멀리 왔어.
아! 우와! 오! 오! 다 온 것 같은데?
전 그런 질문 받아봤는데 화나거나 슬픈 일이 뭘로 푸냐고?
다 온 것 같은데? 다 온 것. 아! 화나거나 아, 다 온 것 같은데? 잠깐만! 다 온 것 같은데? 아, 이야. 잠깐만, 저기 어떻게 됐었지?
다 왔는데 죽었성 키키키키키키키.
아, 아니, 저거, 잠깐만, 저기서 오른쪽, 왼쪽 해가지고 딱 한 다음에 저기 와가지고 저기 파워를 빵 친 다음에 그럼 내려가, 위쪽에 밟고 좀 높게 점프해가지고 밟고 파워 빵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앞으로 해가지고 그 하면 될 것 같아.
그런 질문에는
우와, 우와, 일단 제일, 어, 제일 멀리 왔어요 오늘. 저는 행복합니다, 여러분.
의학 언제 면접 보고 오셨네요.
아, 예, 오늘 면접 보고 와가지고 좀 약간 밀린 숙제를 하고 온 느낌이네요. 근데 왔는데 여기 또 밀린 숙제가 있네요. 어쩔 수 없이 나는 평생 숙제를 해야 되는 운명인 것 같아. 나는 어렸을 때는 뭐냐, 어렸을 때는, 아, 잠깐만.
깰 느낌인데.
아! 저기, 저기까지 가야지!
어?
얼굴 보면은 님들 또 또 또 아, 상사병 걸려요.
왜 못 깨요?
상사병. 상사병이라고 아세?
언제 깨요?
상사병 걸리면은 또 또 또 몇 명 알아 누울 수 있기 때문에.
금방 깨던데. 왜 못 깨요? 상사만 보면 화가 나는 병.
아! 들켰다. 상사병. 버섯.
사람이에요. 왜 못 깨는 거죠?
아! 아! 떨어진다. 헛, 헛, 차. 빰빠람, 빰빰빰빰빠밤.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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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딴딴딴, 따라란, 딴딴. 여기서 요렇게 해서 내려가서 또 내려가서 오호. 아, 아, 그렇지야. 그렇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하, 자, 내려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끼용타 내려오시고, 그렇죠. 좋아요. 아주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마지막에 빅점프야. 네, 뒷부분. 그렇지. 오! 우와, 씨, 이번에 너무 빨라, 빨라가지고 큰일 날 뻔했는데. 자, 침착하게. 우와! 제발. 오! 우와! 아, 깼다!
지지읒.
와, 씨, 아, 진짜, 와, 대박, 깼다.
와.
와, 와, 깼다. 와,
이제 슬슬 지워볼까?
와, 깼다. 안 돼요.
히허.
와, 와, 깼다. 아, 아, 오 분만 빨리 깼어도, 아, 어제 깨는 건데, 아, 아쉽다. 아, 날짜가 지났네. 열두 시 오 분에 깼네. 아, 씨. 와, 진짜 이거 결국 깼네. 와, 대박. 아, 아, 깼다, 깼다. 암흑 속에서 뛰어라. 이게 쉽지가 않네. 이야, 아, 안 된다. 이쁘게 그려줘야 되는데, 우리 소장님, 고생한 소장님에게.
녹화 잘 하셨나요?
녹화요? 아, 녹화, 어, 되고 있을 겁니다. 아마도. 호이자. 되고, 잘 되고 있겠죠? 녹화 안 된 건 아니겠지? 아, 소장님 그리고 싶은데. 야. 안 돼. 안 돼. 소장님. 여기서 이렇게 망, 망칠 수는 없다. 어, 야.
저게 뭐지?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기다리십시오. 소장님 그리기. 여기 씨, 소, 소장님 목이 없네? 소장님 목이 없었어. 목이 없는 분이셨구나. 그랬구만. 이게 바로 극대노입니다. 소장님이 극대노했을 때 나오는 말. 이히히. 슉. 어. 어. 안 돼. 누나를 찍을 수 없어. 어, <laughs> 왜 이렇게 무섭냐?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아니, 아니, 내가 보고 있는 거는.
호러물 듯.
<laughs> 어, 아, 누나 왜 이렇게 무서워? 잠시만요. 웃는 모습이? 아우, 소장님 웃고 있어. 아주 이뻐. 아주 이뻐요. 그쵸? 여기다 눈을 흰색으로 딱. 와, 소장님 이뻐. 어이씨, 짱구 눈이 돼버렸네. <laughs> 야, 이거 잠깐만. 하나 낮은 걸로 해야겠다. 한 칸 낮은 걸로 해야겠다. 이거 웃는 거는
이상형.
아우, 이상형이죠. 제 버섯 대가리가 이상형입니다. 어떻게 알았지? <laughs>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소장님, 야우. 이 머리 원을 이렇게 딱 그려주면
그냥 이상한 백이형. 하와와.
어, 어호호, 하와와 여고생짱 소장짱. 이게 얘가 이제 어둠 속에서 소장님이 일을 했지 않습니까? 주위 배경이 어둠이어야 돼요. 쫙. 이 맵하고 연관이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뭔가, 아우, 미래 부인 소장님 좋죠.
백이 위 미래 부인.
얼마나 긍정적입니까? 막, 어? 힘든 일이 있을 때도 막 가시에 찔려도 이히히 하면서 막, 그리고 막 잘하면은 나이스 이렇게 해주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자, 의지가 힘들 때 의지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참 내 옆에 있다는 게 좋은 겁니다.
현장직 키키키키키키.
예? 어, 소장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스펙이 돼야지 한단 말이에요. 네? 막 그냥 뭐 하고 싶다고 막 개나 소나 시켜주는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뭐 착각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세상이 호락호락하진 않습니다. 약간 좀 옷을 커버를 입혀주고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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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짠, 짠, 짠. 자, 완성. 여기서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맵 지우고 싶다.
고생했다 소장님. 소장님, 아, 비게프님 안녕하세요. 아, 맵 지우지 마요. 얼마나 열심히 내가 그린, 그린 소장님인데. 왁왁왁, 아, 이거 어떻게 깼냐 진짜. 와, 대박. 우와.